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영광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2009년 11월 15일 날이요, 저희 사실 아들이 사고를 당한 날입니다. 교회에서 이렇게 감전사고를 당해서 가까운 병원에 갔다가 급히 서울에 있는 전기 감전 병원에 이렇게 급히 이송을 했는데요. 우리 아들은 도착하자마자 워낙 다급해가지고 이제 수술을 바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담당 의사하고 면담을 하게 됐는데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소리를 듣게 됐습니다. 우리 아들이 손에 장애가 오게 되고 심한 경우에는 팔을 이렇게 절단해야 되는 이런 상황에 직면하게 될 것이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이후에 10여 차례 넘는 수술이 계속 이어지게 됐는데 그때 제가 느꼈던 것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의사는 환자에게 듣기 좋은 소리를 해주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야. 의사는 환자가 듣기를 원하는 그 소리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환자가 아무리 듣기를 원한다 할지라도 정확한 사실을 말하는 사람들이구나 하는 부분을 느꼈습니다. 여러분, 어떤 의사가 정직한 의사일까요? 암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당장 치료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별거 아니에요. 진통제 몇 알 드세요 라고 말하는 의사라고 한다면 그 의사가 정직한 의사일까요? 그렇지 않겠죠? 환자가 아무리 제발 안 해줬으면 하는 얘기를 할지라도요, 우리 병이 심상치가 않으면 좋은 말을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도 여러분 우리들에게 위로의 말, 축복의 말, 소망의 말, 격려하고 모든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지만 해줄 수 없는 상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내용은 우리가 아주 듣기 싫어하는 내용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격을 모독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그런 내용으로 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다는 거죠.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은 오늘날에 와서야 무슨 화장을 하고 수목장이 어떻고 평장이 어떻고 뭐 이런 얘기를 하지만 전통적인 우리 무덤의 방식은 뭡니까? 바로 매장이잖아요, 매장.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런 얘기가 거의 없는데 유대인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바위를 파가지고 굴을 만듭니다. 그리고 거기에 시신을 넣어놓는데요. 이게 그들의 전통적인 장례 방식입니다. 근데 우리나라 바위는 아무리 팔려고 해도 못 파죠. 어떻게 바위를 파겠어요? 근데 팔레스타인 지역에 있는 바위들은요, 대부분이 사암이라고 하는 암이에요. 사암. 그 모래가 여러 가지 이제 작용에 의해서 뭉쳐진 암이기 때문에요, 꼬챙이 같은 걸로 이게 긁으면 쉽게 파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을 들여서 파면 굴이 이게 바위에 파낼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구멍을 파내고 거기에 시신을 넣고 밖에 큰 무덤에다가 큰 바위를 굴려서 막아놓는 것이 그들의 전통적인 이런 장례 방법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가끔 그래서 이 무덤을 여는 방법이 뭐예요? 바위만 열치면 무덤을 열 수 있잖아요. 그래서 도둑이 드는 예가 종종 있었고 무덤이 열려있는 경우가 종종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떨까요? 말할 수 없는 악취가 그 안에서 흘러나오게 되죠. 우리의 목구멍이 바로 이 열린 무덤 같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편으로 보면 얼마나 이 참 모욕적인 말입니까? 그렇죠? 우리 13절에서 15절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자, 이렇게 보면요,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전혀 인정사정 봐주지 않는 아주 혹독한 표현들이 지금 여기 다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에요, 긍정의 힘이라고 하는 책이 베스트셀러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읽었을 줄 알고 아는데요. 그 저자가 바로 미국의 레이크우드 교회라고 하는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조엘 오스틴이라는 사람이 담임하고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 그 책을 읽었을 때 굉장히 위로를 받고 은혜와 용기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책이 좋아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막 여러 권 선물하기도 했던 기억이 나는 책인데요. 지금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조엘 오스틴의 설교를 듣기 위해서 레이크우드 교회를 찾는지 모릅니다. 미국에서 성도수가 제일 많은 교회가 바로 이 레이크우드 교회입니다. 5만 명 가까운 사람들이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모여서 그 예배를 참여할까? 자, 그리고 이후에 조엘 오스틴 목사님의 책이나 설교를 들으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요. 이 조엘 오스틴 목사님의 메시지에는요, 죄에 대한 지적이 없습니다. 조엘 오스틴이라는 사람은요, 흔히 번영신학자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런 부류의 사람인 거죠. 즉 세상에서의 번영이 하나님의 축복의 척도라고 여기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사고의 이 힘을요, 매 주일마다 설교를 합니다. 좋게 생각하라는 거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매사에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성경에서 말하는 복음이다라고 말해요. 이 따뜻한 말 앞에, 이 위로와 이 평안과 이 축복의 말 앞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 따뜻한 설교를 듣기 위해서 그 교회로 몰려드는 것이죠. 그래서 무슨 이 조엘 오스틴 목사님의 설교에는요, 무슨 고난을 말한다든가 무슨 회개, 죄에 대한 지적 전혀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복음일까요?
여러분, 보기 좋은 밥 속에 든 독과 같은 거예요. 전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교회가 바로 여의도 순복음교회 아니겠어요? 그런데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님이 한참 이게 명성을 날릴 때 무슨 목회자들을 위한 특별 집회 때 하셨던 설교가 있는데 그 목사님이 했던 설교가 지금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그 목사님이, 이 조용기 목사님이 계속해서 강조하는 말이 있는데요. 목회자들한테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여러분, 성도들에게 죄에 대해서 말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이미 세상 가운데 지쳤습니다. 뭐라고 말한다고요? 성도들에게 죄에 대해서 지적하지 마세요. 그들은 이미 세상 가운데 지쳤다 온 사람들이란 거예요. 이게 어떤 말을 하라는 겁니까? 긍정적이고 따뜻하고 평안을 주고 위로를 주고 축복을 하는, 복을 빌어주는 설교를 하라는, 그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여러분, 그것이 교회 부흥의 비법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 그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죠? 누가복음 5장 32절 말씀에서는요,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고 말을 해요. 주님이 이 땅에 온 것은 축복을 말하고 잘 될 것이다, 번영을 말하고 그러기 위해서 이 땅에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서 회개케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그토록 듣기 싫어하는 말로 가득 찬 이 본문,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 것일까요? 9절을 보면요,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 이게 성경의 선언입니다. 유대인이나 선택받은 선민이나 헬라인이나, 다시 말해서 모든 이방인들이나 하늘 아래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죄 아래 있다. 이것이 말하고 있는 게 성경의 선언이요. 누구나 할 것 없이 죄의 멍에 아래 있다는 겁니다. 죄라고 하는 이 쇠사슬에 묶여서요, 무거운 짐을 지고 평생을 종살이하는 모습으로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맞습니다. 문으로 충분합니까? 아니에요. 문에 자물쇠가 또 필요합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CCTV를 또 걸어놓습니다. 법으로 충분할까요? 법으로 충분하지 않아서 판사가 필요하고 경찰도 필요합니다. 약속으로 충분합니까? 약속으로 충분하지 않아서 계약서를 쓰고, 계약서만으로 충분합니까? 거기에 도장을 찍고 사인을 합니다. 거래로 충분하지가 않아서요, 공정거래위원회가 필요하고 또 그 공정거래위원회를 감시할 또 감시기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독버섯처럼 쳐드는 이 범죄를 막아보려고요, 피눈물 나는 노력을 계속하지만 경찰들이 많아지는 만큼 범죄도 많아진 것을 경험하게 되고요. 장비가 늘어나는 만큼 이 범죄 또한 더 지능범들이 늘어난 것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누구나 다 죄의 멍에 아래 있는 것을 보여주는 한 실례인 거죠. 자, 이런 것을 신학적인 용어로요, 전적 타락, 전적 부패라고 하는 용어로 사용하고 있어요. 자, 사람이 어느 정도로 부패했어요? 10절과 11절을 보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도다. 여러분, 얼마나 어느 정도까지나 인간이 망가졌을까요? 깨닫지 못할 정도로 인간이 망가졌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자신들이 얼마나 비참한 상태에 놓여져 있는지 그것조차도 깨닫지 못할 정도로 인간은 망가졌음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질병에 걸렸을 때 어떤 사람이 제일 안타까운 사람일까요? 자기 병이 얼마나 심각한지조차 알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죽을 병에 걸렸는데도요, 소화제만 먹으면 낫는데요. 자, 이 정도는 밥 며칠 먹으면 낫는데요. 진짜 문제가 심각한 사람이에요. 11절 마지막을 보니까요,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도다라고 말하죠. 지금 당장 응급조치를 받아야 할 상태인데요, 의사를 찾지 않는 겁니다. 어떤 중국 여인이 우연히 잘생긴 남자친구를 사귀게 됐어요. 그래서 당분간 이렇게 한동안 사귀게 되는데 얼굴이 훈남 스타일의 아주 상냥하고 매너 있고 잘생긴 얼굴을 가진 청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느 날 이 남자가 건네준 음료수를 마시고 정신을 잃게 됐습니다. 깨어나 보니까 어느 허름하기 짝이 없는 어느 여인숙 같은 데 자신이 누워있는데요. 더 놀라운 사실은 자기 자신이 알몸인 채로 누워있고 그 욕조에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그 욕조에 얼음이 가득 채워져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자기 옆에 쪽지 하나가 놓여져 있는데 쪽지를 꺼내서 읽어보니까 이렇게 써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 당장 3시간 내로 병원을 찾아가지 않으면 너는 죽게 될 것이다. 딸랑 이 편지 한 장 놓여 있었어요. 지금 당장 3시간 내로 병원을 찾지 않으면 너는 죽게 될 것이다. 그 여인 결국 죽었습니다. 알고 보니까요, 그 남자, 잘생긴 이 훈남 스타일의 매너 좋은 그 남자가 약을 탄 음료수를 주고 그 약을 먹고 깨어났을 때 이미 자기 몸을 열고요, 콩팥을 빼내가 버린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써 있었던 거죠. 당장 3시간 내에 병원을 찾지 않으면 너는 죽게 될 것이다. 지금 당장 죄로 인해서 하나님을 찾아야 될 이 인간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있는 것이죠. 아니, 오히려 복음을 듣기 싫어하고 말씀을 미워합니다. 여러분, 전도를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사람들이 복음을 듣기 싫어하는지, 얼마나 말씀을 그 귀가 가려워서 듣기를 꺼려하는지를 당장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죄 아래서 어떤 열매를 맺어요? 13절에서 15절이죠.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에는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이미 나무가 죄로 인해서요 독이 든 나무가 되었어요. 그래서 어떤 열매를 맺습니까? 도저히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미 나무가 오염되어서, 이미 나무가 좋지 않은 나무가 돼서 그런 열매밖에 맺을 수 없는 그 사실을 말하고 있는 거죠. 예레미야서 17장 9절에서는 이렇게 말하죠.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다. 모든 만물보다 심히 부패한 것이 인간의 마음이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2장 34절에요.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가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여러분, 그래서 인간들을 향한 성경의 선언은 이것입니다. 로마서 3장 10절 본문에 나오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9절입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도다. 얼마나 절망적인 선언입니까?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범죄하기 전 인간들에게 경고하셨죠. 뭐라고 경고했습니까? 너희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을 것이다. 그 범죄한 인간들의 현재 상태가 뭐요? 다 죄 아래 있도다 인 거예요. 얼마나 절망적입니까? 자기가 가는 길에 죽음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도 모른 채 오늘도 정신없이 앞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이 모습이 바로 우리 인간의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현존의 실태인 거죠. 여러분, 맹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위험한 게 뭘까요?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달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보다 더 위험한 게 어디 있겠어요? 오늘 16절과 18절까지를 한번 읽습니다. 시작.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자, 이 모습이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는 우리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바로 믿고 올바른 믿음을 갖기를 원한다면요, 바로 그 첫 번째 단계를 통과해야 되는데요. 그 첫 번째 단계가 뭡니까? 자기 자신을 바로 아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가? 자기 자신의 현재 상태를 바로 진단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우리의 현재 진단하는 상태가 뭡니까? 바로 사망 진단서가 내려진 상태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의사가 필요하고 치료가 필요한 몸이다. 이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바로 바른 자기 진단이 필요한 것이죠. 이러한 철저한 절망 속에 있는 자신의 실존을 본 사람에게 비로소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물에 빠져서 익사하기 직전에 있는 사람에게 구조하는 하나의 원칙이 있다고 합니다. 그 원칙이 뭔지 아세요? 힘이 다 빠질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아직도 자기 힘이 남아서 발버둥을 치고 힘이 남아있는 그 사람에게는요, 접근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조대원들이요, 사람을 안전하게 구조하기 위해서 물속에 더 푹 담궈질 때까지 기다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힘이 빠져서 더 이상 허우적거리지 못할 그때가 됐을 때 이제 가서 끄집어낸다고 하죠. 여러분, 어떤 사람이 구원받기 어려운 사람인지 아십니까? 나야말로 선한 사람이야. 내가 무슨 죄를 졌는데. 여러분, 이 사람 아직 멀었습니다. 왜 기분 나쁘게 죄인이라는 소리를 하는 거야? 내가 무슨 죄가 있는데. 아직 멀었어요. 대개 병원에서 의사에게요, 사형 판결을 받은 사람은요, 전도하기가 비교적 쉽습니다. 왜 그럴까요? 철저한 자기 절망을 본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옥에서 무슨 무기징역이라든가 사형 판결을 받은 사람은요, 하나님을 만나기가 비교적 쉽습니다. 이유가 뭐예요? 자기 절망을 본 사람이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자기 힘을 철저하게 뺀 사람이기 때문에 전도하기가 쉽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철저한 자기 절망을 보라고 하십니다. 아주 무능하고 전적으로 부패하고요, 철저히 절망적인 우리의 실존을 확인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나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 왜 이렇게 우리가 듣기 힘들어하고 불편한 그 말들로 가득 차 있을까요? 열린 무덤 같은 그 목구멍에 대해서 말하고, 피 흘리기에 빠른 이 팔에 대해서 말하고요. 여러분, 철저한 자기 자신의 현존의 모습을 보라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철저한 자기 절망 이후에 완전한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올 수 있음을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고 완전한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